예, 부산 북구 출신 전재수 의원입니다. 해가 졌는데요. 늦은 시간까지 국정감사 준비하시느라고 고생 많으셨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산업은행 회장님, 2013년도에 한국의 토종기업 BHC를 미국의 사모펀드가 1130억에 인수를 합니다. 이 토종기업은 5년 만인 2018년도에 재매각이 되는데요. 이 사모펀드에게 6,025억 원의 수익을 안겨줍니다. 이 사모펀드가 최초 이 해당 기업을 인수할 당시에 매각 대금이 1,130억이고 그중에 500억이 산업은행에서 대출이 됩니다. 회장님 알고 계시죠?
예, 보고 받았습니다.
예. 이 저희 의원실에 이제 제출된 자료를 보게 되면 인수자금 630억 중에 사모펀드인 FSA 출자금이 630억이고 나머지 500억이 이제 산업은행에서 대출이 된 건데, 저희들이 실제로 확인을 해보니까 이 인수대금으로 최종 지불된 금액 1130억은 정확하게 한 1,000억 정도 됩니다. 여기에 산업은행이 대출한 금액 500억을 빼게 되면 사모펀드에서 투자한 돈은 500억이 되는데요. 그런데 이 500억마저도 양해 각서에 따라서 현금성 자산 300억을 그 인수 대상 기업에 남기는 조건으로 거래를 진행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실제 사모펀드가 투자한 금액은 200억밖에 안 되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이 사모펀드의 자금은 사실상 200억만 들어간 것이고 나머지는 인수 대상 기업의 자산, 주식을 담보로 산업은행이 대출을 해준 겁니다. 그렇죠?
예, 그런 제가 정확한 그 구조는 보고를 안 받았습니다만 지금 뭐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게 맞겠죠.
자, 예. 자, KDB 홍콩이 이 딜에 대해서 자문을 하는데 이 자문을 통해서 챙긴 수수료가 2013년도 6월 달에 45만 달러, 그리고 2014년도에 10억입니다. 이 500억에 대한 대출 이자는 물론 포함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해외 법인에서 컨설팅 업무는 당연한 것입니다. 법적으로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다만 이 산업은행이 사실상 길을 열어줘가지고 이 미국계 외국계 사모펀드가 인수를 하고 난 뒤에 이 5년이란 짧은 시간 동안 6천억의 수익을 남기는데 이 수익을 어떻게 남기겠습니까? 특히 이 외국계 사모펀드들이 외식업계라든지 프랜차이즈를 인수를 해가지고 말하자면 포장지 갈아 끼우기 해가지고 그리고 막 쥐어짜기 해가지고 엄청난 수익을 남기는데 결국 그 수익은 가맹점주들의 고혈을 쥐어짠 겁니다. 예? 나쁜 기업들 쥐어짠 결과입니다. 거기에 산업은행이 말하자면 사모펀드는 200억, 달랑 200억 가지고서 인수를 해가지고 산업은행은 인수하는 기업에 말하자면 자산이라든지 주식을 담보로 해가지고 대출을 팍 해주고 컨설팅 수수료를 받아먹는 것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산업은행이 무슨 뭐 투자은행이 아니지 않습니까? 국책은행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과정에서 말하자면 이 사모펀드가 온갖 불공정을 일삼습니다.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불공정을 일삼는데 가맹점주들의 고열을 쥐어짜고 외식산업의 생태계를 교란시키고 이 BHC인데요. 이 조만간에 공정거래위원회에서도 이제 처분을 받게 될 예정입니다. 제가 문제를 삼고 싶은 것은 이 자본이라는 것이 국경도 없이 넘나들고 남녀노소 구분 없이 이윤을 찾아서 돌아다니는 건 당연한 것인데 적어도 국책은행인 이 저 산업은행이 이런 식으로 사모펀드가 인수합병하고 해가지고 이 어마어마한 200억을 투자를 해가지고 6천억의 수익을 가져갑니다. 이렇게 해서 되겠습니까?
결과적으로 보면은 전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부분에 대해서 저희도 동감을 합니다. 그런데 저희 산업은행에서는 나름 대한민국의 기업들이 커나갈 수 있도록 원활하게 M&A를 지원하고 대출도 하고 있습니다만 M&A 시장에서 제가 아쉬운 점의 하나는 M&A 물건이 나왔을 때 그것이 원활하게 돼야 그 기업이 계속 클 수 있는데 국내 인수 주체가 마땅치 않다는 그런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벤처기업의 경우에도 후속 투자와 굉장히 위험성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거액의 수익을 남기는 벤처 투자들은 지금 거의 외국만 들어오고 있지 국내는 지금 굉장히 투자를 주저하고 있어서 저도 그런 투자이익의 향유를 국내 기업이 했으면 좋겠고 또 국내 자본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만 그거마저 없으면 기업을 키울 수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최근에는 scale-up 투자도 열심히 하고 있고요. 그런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 M&A 시장이 얼마나 척박한지와 연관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게 사후적으로 그렇게 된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도 다시 한번 검토를 해보고 반성을 하겠습니다만, 예.
자, 회장님, 예, 그 말씀에 저도 전적으로 동의를 합니다. 저도 우리나라의 자본시장의 규모라든지 자본시장의 한계를 왜 모르겠습니까? 그리고 어떻게 보면 산업은행이 아마 이런 결과를 낳을지 모르고 국내에서 투자할 이 자본도 없고 인수할 수, M&A를 할 수 있는 기업도 없고 하면은 어쩔 수 없이 됐는데 결과적으로 이렇게 된 측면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지금 최근에 우리나라의 외식업, 각종 프랜차이즈, 그다음 배달앱 시장도 굉장히 커지지 않습니까? 최근에 결국은 이제 외국계 기업이 다 잠식을 다 한 거 아닙니까? 그거 가지고 지금 국내 소비자들 지금 또 쥐어짤 겁니다. 분명합니다. 이렇게 해서 배당을 해가지고 이 돈 벌어가고 또 매각해가지고 돈 벌어가고 이랬어야 돼요. 여기에 적어도 국책은행인 산업은행만큼은 기존의 이런 사례들을 자료로 잘 가지고 있다가 정말 국내 기업에 대한 투자를 확대하고 또 대출금융제도를 통해 가지고 이 국내 기업들이 이렇게 좀 할 수 있는, 국내 자본들이 좀 할 수 있는 이런 길을 열어주는데 선도적 역할을 저는 산업은행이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전적으로 동감하고요. 앞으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런 취지에서 저희가 요새 위험을 무릅쓰고 scale-up 투자를 많이 합니다. 시리즈 A, 시리즈 A, B, C 단계를 넘어서서 거액의 추가 투자를 원하는 벤처 기업이 있습니다만 아무도 하지 않기 때문에 저희가 거액의 투융자를 지금 500억, 1000억씩 해 나가고 있고요. 그 부분을 성공시켜서 이제 성공 사례를 보이자. 그래야만 지금 저희 의원이 잘 아시다시피 대한민국의 부동자금, 부동산을 끼고는 부동자금 1000조라고 그러는데 그 자금이 수익 생산적인데 오지 않고 있지 않습니까? 저희가 아무리 노력해도 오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저희가 최대한 노력을 해서 그런 성공 사례를 보이자 하고 최대한 노력하고 있고요. 그게 많은 성과를 보이도록 의원님의 우려사항도 감안해서 그런 일이 없도록 또 저희 여러 가지 각도 노력을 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예, 전재수 의원님 끝나셨죠? 예, 전재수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